전남 무안군 청계면 오천사백육십오 평의 광활한 땅이 등장했다. 계획관리지역이라 제약이 적고 주변에 민가마을이 전무하다. 게다가 바닷가까지 한 걸음, 가능성만큼은 무한대다. 직접 달려가 봤다. 목포 경계 너머 조금만 더 달리니 땅이 반긴다. 지목은 임야지만 대부분 경사 이십 도 이하의 완만한 야산이다. 편도 이 차선 아스팔트 도로에 바로 접해 차량 이동이 끝내준다. 전체가 계획관리지역 준보전산지라 대부분의 개발이 가능하다. 도로를 중심으로 양쪽에 나뉘어 있어 활용도가 더 높다. 주변에 민가 하나 없고 바닷가는 코앞이라 감성 폭발. 땅 위에서 바라본 바다, 일품의 조망이 사기급이다. 전원주택, 펜션, 캠핑장사, 차료양원 뭐든 오케이. 가격은 평당 이십오만 원. 백구십 평 정도 타인 땅이 끼어 있지만 전체 면적에 비하면 미미하다. 목포와 가까운 무안 바닷가, 넓고 바다가 보이는 계획관리 지역을 원한다면 지금이 기회다.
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